끝까지 봐야 돼.
달려.
그렇지. 그렇지. 앞발 들리게 하고 걸어놓고.
달려! 달려! 자, 이리 와. 쏙!
나가지 마. 그렇지.
앞발 무너지면 안 돼.
위로 가라고. 또.
보이지 마. 보이지 마. 시작!
대구 올 거야. 끌고 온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자, 편하게 하면서 하나씩만 펼치고 가운데.
시간 많아. 네, 조심. 그렇지. 그렇지.
자꾸 나가는 소리 하지 마라.
공격! 그렇지.
알려드립니다. 남중 2학년부 플라이급 대진번호 58번부터 61번까지 8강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남중 2학년부 플라이급 대진번호 58번부터 61번까지 8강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해줘야 돼. 그렇지! 발! 가자! 그렇지! 좀 해줘야 돼.
알려드립니다.
물고!
남중 2학년부 플라이급 대진번호 58번부터 61번까지 8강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그렇지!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남중 2학년부 플라이급 대진번호 58번부터 61번까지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3점!
남중 2학년부 핑크 대진번호 58번 부산 부흥중학교 이승민, 청 석문중학교 김주혁, 홈 1코트 출전 대기.
하나야 하나.
이것도 또 연결.
한 발씩 물러나. 한 발.
버티는 운동만 하잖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또.
쭉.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렇지. 야, 야, 야. 뒤 나온다. 뒤통자 나올 거야. 뒤통자 가봐. 뒤통자 나온다.
동자.
뒤통자 나온다. 그렇지. 밀어줘. 그렇지.
9번 안화중학교 최준서, 청 토양중학교 전현주.